안녕하세요. 맑고 편안한 빛 휴빛조명입니다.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참여로 1차 구독자 이벤트를 성황리에 마치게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격려와 함께 휴빛조명을 응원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더불어 1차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와 함께 2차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. 먼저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. 이벤트를 참여해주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과 휴빛조명 채널에서의 활동을 면밀히 검토하였고, 그 결과 유튜브 아이디 오블리주 노블레스님께서 제일 적극적인 활동과 댓글 응원으로 저희 채널을 빛내주셨기에 1차 이벤트 제품인 미체 샹들리에 제품을 오블리주 노블레스님께 드리겠습니다. 당첨이 안되신 분들도 낙심하지 마시고 앞으로 휴빛조명에서 쭉 이어질 증정 이벤트가 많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이벤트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2차 구독자 이벤트 진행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참여 방법은 이전과 같이 휴빛조명 채널 구독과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 및 참여 댓글로 진행되며 4월 1일부터 4월 31일까지 한 달간 진행됩니다. 이번 제품도 이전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드라마에 협찬되었던 약 17만원 상당의 인기 샹들리에 제품이며 제품명은 인디아 6등 펜던트입니다. 라운드 처리된 고풍스러운 프레임과 6개의 유리 등갓으로 마치 중세시대 유럽의 궁전에나 있을 법한 촛대구 샹들리에를 연상시키는 멋진 디자인의 제품입니다. 이번 제품도 딱 한 개의 제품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서둘러 참여하셔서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.